아무리 작은 기업이라고 하더라도 그 회사만의 철학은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그럼에도 많은 기업들이 자신의 철학이 없다고 느끼는 이유는 구성원들과 적극적으로 공유되지 않고 있기 때문인데요. 기업의 철학을 정하고 모두와 공유하는 것은 사업을 하는 데 있어 굉장히 중요한 일이며 어려운 의사결정을 내려야 하는 순간에 단호히 결정을 내릴 수 있는 나침반과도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의 기업은 어떤 철학을 갖고 계신가요? 클로즈업 기업현장. 오늘은 단단한 철학을 갖고 새로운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기업들을 만나봅니다.
탄소 중립이 전 세계 산업의 핵심 화두로 떠오르고 있는 요즘 단순한 감축을 넘어 탄소를 자원화하는 기술도 등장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국내 최초로 도심 소각장에서 탄소 포집 기술 실증을 완료하고 전 세계 기업에서 주목받고 있는 기업을 찾아왔습니다. 이들 기업의 이야기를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저희는 2021년에 설립된 탄소 포집과 폐기물 자원화 기술에 특화된 전문 기업입니다. 저희는 탄소 중립 시대를 맞아 중소형 플랜트용 탄소 포집 CCS 기술을 독자 개발하여 특허 출원을 마친 상태입니다.
탄소를 줄이는 것을 넘어 이를 자원화하는 순환구조를 통해 지속가능한 친환경 사회를 현실로 만들고 있는 이들 기업. 최근 이들은 CCUS뿐만 아니라 폐자원 열분해와 가스화 기술도 함께 보유하며 환경기술 전반을 아우르는 종합기술기업으로 성장해 나가고 있다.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주력 기술은 크게 세 가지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첫째는 친환경 습식 CO2 포집 기술, 둘째는 폐자원의 연속식 열분해 및 가스화 기술. 특히 저희의 CCS 기술은 탄산칼륨을 흡수제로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무독성이고 부식성이 낮아서 장기 운전을 하더라도 설비 안정성이 뛰어나고 흡수제 교체 주기가 길어서 운영비 절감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이들의 탄소 포집 기술은 친환경 소재인 탄산칼륨을 흡수제로 사용하고 있는데, 이는 기존의 아민계 흡수제보다 에너지 효율과 경제성이 높고 다양한 배출가스 조건에서도 높은 포집률을 유지할 수 있다.
이러한 특성 덕분에 이들의 기술은 각종 산업 현장에서 유연하게 적용될 수 있다.
저희의 기술은 이미 산업 현장에서 검증을 마친 상태입니다. 23년 3월에는 천안의 캐시코트렐 유리공장에서, 25년 4월에는 서울의 강남자원회수시설 소각로에서 실증 운전을 성공적으로 완료했습니다. 소각로는 배출가스 변동성이 커서 이산화탄소 포집이 쉽지 않은 플랜트인데요. 이러한 실적 경험은 저희 회사의 기술력과 설비 안정성을 입증하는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현장에서 검증된 기술력을 바탕으로 더 다양한 산업군과 환경에서도 확장 가능한 시스템을 구축해 나가고 있는 이들 기업. 이들의 기술은 탄소 중립 실현을 위한 핵심 기술로 자리 잡아가며 친환경 산업의 새로운 전환점이 되고 있다.
저희는 현재 아시아개발은행 ADB의 발주로 인도네시아의 CCS 기술 지원 컨설팅 사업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CCS 기술이 실제 적용되기 위해서는 기술뿐만 아니라 정책과 환경 인프라 등 복합적인 요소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국제 컨설팅 경험은 기술의 연구와 개발에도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컨설팅 경험을 바탕으로 이제 해외에도 진출할 계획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탄소 중립 달성을 위한 전 세계적인 노력이 가속화되면서 글로벌 탄소 포집 시장이 향후 10년간 2배 이상 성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 이런 상황에서 이들 기업은 검증된 기술력을 바탕으로 추후 동남아 지역을 중심으로 한 후속 사업도 적극적으로 계획하고 있다.
국내에도 CCUS 기술력을 갖춘 기업은 많지만 시장은 아직 본격적으로 열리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유럽은 ETS 제도와 혁신기금, 그리고 미국은 IRA법에 따른 지원 제도가 마련되어 있는데 우리나라는 수익 모델이 아직 구축되지 못하고 있고 배출권 가격도 낮아서 CCUS 사업의 활성화가 지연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포집한 이산화탄소를 저장할 공간도 부족한 상황이라서 우리나라 특성에 맞는 CCUS 기술 확보와 정책적 지원이 뒷받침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2030년까지 국제사회에 약속한 이산화탄소 감축 목표를 달성하려면 늦은 감이 있습니다. 이제는 정부, 탄소 배출기업, CCUS 기술회사가 목표 달성 전략을 촘촘히 수립하고 적극 추진해야 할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저희는 저희가 가진 폐기물 자원화 기술과 CCS 기술을 종합해서 폐자원에 대해서 전주기 value chain을 구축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이것이 실현된다고 그러면은 폐자원을 완전히 자원화해서 쓸 수 있는 시스템이 완성되는 것입니다. 국내 소각장이나 중소형 산업공장을 중심으로 기술을 보급하고 해외 사업도 병행해서 명실상부한 친환경 종합기술 기업으로 도약하고자 합니다.
기술이 환경을 살리고 산업에 도움이 되는 지속 가능한 순환 시스템을 만들고 싶다고 밝힌 이들 기업. 이들 기업이 만들어 나갈 산업과 환경의 상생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디지털 기술의 급속한 변화로 우리는 웹3 시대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많은 기업들도 NFT와 메타버스와 같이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변화를 도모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여기 AI와 웹3 기술을 융합한 서비스를 통해 디지털 혁신을 이끌고 있는 기업이 있습니다. 어떤 곳인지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저희는 AI 서비스 구축부터 마케팅까지 온 오프라인을 넘어 웹3 뉴테크 기술 결합 솔루션을 제공하는 기업입니다. 메타버스, AI, NFT 플랫폼 개발 전문가로 구성된 저희 팀은 문화와 트렌드를 선도하고 많은 분들에게 미래지향적인 웹 경험을 제공해 드리고자 합니다.
이들은 치열하고 빠르게 발전하는 AI 시대 속에서 다양한 프로젝트를 통해 대중 친화적인 AI 활용에 앞장서고 있다. 기존의 마케팅 방식을 넘어 인공지능 기술과 블록체인, 메타버스를 융합한 차세대 마케팅 솔루션을 개발하며 기업들이 디지털 transformation을 성공적으로 이뤄낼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다.
미래지향적인 웹 서비스를 제공하고 계시는 이곳의 주요 사업은 무엇인가요?
저희는 온 오프라인 모든 매체를 관통하는 omni-channel 마케팅과 IP의 웹3 시장 확대를 위한 끊임없는 creative를 발굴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웹3 브랜드 프로젝트와 마케팅부터 콘텐츠 제작, 바이럴 마케팅, 온 오프라인 프로모션과 같은 다양한 업무를 담당하고 있으며 국내외 작가분들과 협업하여 NFT를 발행하고 자체 메타버스를 구축해 기업 맞춤형 AI 솔루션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마케팅만 진행하는 타 광고 대행사와는 달리 실제로 IP를 제작하고 공급하며 콘텐츠에 대한 높은 이해도를 바탕으로 다양한 사업을 운영하고 있다. 이들은 전문적인 기획력과 노하우를 기반으로 웹3 프로젝트 컨설팅, NFT 발행 및 판매 대행, AI 프로그램 개발, 3D 콘텐츠 제작 등 고객사의 니즈에 맞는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
대표님께서 주목하고 계시는 웹3 시대란 무엇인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웹3는 인터넷의 새로운 단계로 여겨지는 개념으로 탈중앙화된 웹을 의미합니다. 기존의 웹2 시장은 대형 플랫폼 기업들이 데이터를 중앙 집권적으로 관리했다면 웹3에서는 블록체인 기술을 통해 사용자가 직접 자신의 데이터와 디지털 자산을 소유하고 통제할 수 있게 됩니다. 특히 최근에는 NFT, 메타버스, 암호화폐 기술이 결합되면서 완전히 새로운 디지털 경제 생태계가 구축되고 있는데요. 저희는 이러한 변화 속에서 기업들이 웹3 환경에 맞는 마케팅 전략과 브랜드 경험을 구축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웹3 시대에서 사용자들은 더 이상 플랫폼에 종속되지 않고 자신만의 디지털 정체성과 자산을 구축할 수 있게 되었다. 이는 단순한 기술적 진보를 넘어 디지털 소유권과 경제 시스템의 패러다임 전환을 의미한다. 이러한 변화에 발맞춰 기업들 역시 새로운 고객 접점과 비즈니스 모델을 모색하고 있다.
이러한 웹3 시대에 AI를 결합해서 다양한 프로젝트를 이어오고 계신데요. 주요 프로젝트는 어떤 것들이 있었을까요?
저희는 지난 몇 년간 다양한 분야에서 AI와 웹3 기술을 접목한 혁신적인 프로젝트들을 진행해 왔습니다. 먼저 국내 최초 AI 트로트 가수를 데뷔시켜 현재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고요. 또 AI 기술을 접목한 조선시대 브이로그 유튜브 채널은 K컬처에 관심이 많은 외국인 팬들에게 뜨거운 반응을 얻었습니다. 이 밖에도 여러 기관과 협업하여 3.1절 104주년을 기념해 독립운동가의 흑백 사진을 AI로 복원하기도 했으며 AI로 만든 군함도 단편 영화를 제작하여 대중들에게 AI의 긍정적 면모를 선보였습니다.
이들은 각 산업 분야의 전문가들과 함께 웹3 프로젝트들을 운영하고 있다. 대한무역투자진흥공사 코트라로부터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같은 다양한 공공기관을 비롯해 F&B 브랜드, 유명 연예기획사까지 폭넓은 클라이언트 베이스를 확보하며 각 분야에 특화된 AI 마케팅 솔루션을 성공적으로 구현해내고 있다.
이 밖에도 누구나 AI를 쉽게 접할 수 있도록 오프라인 교육과 또 앱 개발도 진행 중이시라고요.
저희는 AI 시대 속에서 누구도 소외되지 않고 모두가 AI를 긍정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방안을 지속적으로 모색하고 있습니다. 어린이 AI 꿈 그리기 공모전, 대학교 뉴미디어 산업단 운영, K컬처 AI 특별 강연과 같은 다양한 프로젝트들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AI 교육 수업을 통해 복잡한 코딩 지식이 없어도 AI 모델을 구축하고 활용할 수 있는 커리큘럼을 구상했습니다. 저희 기업은 앞으로도 AI 응용 역량을 더욱 발전시켜 전 세계에 저희의 기술과 비전을 나눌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특히 AI 기술이 일부 기업이나 전문가들만의 전유물이 아닌 모든 사람들이 쉽게 접근하고 활용할 수 있는 도구가 될 수 있도록 기술을 통한 사회적 포용을 실현해 나가겠습니다.
AI와 웹3 기술을 융합한 새로운 서비스를 통해 디지털 혁신을 선도하고 있는 이들 기업. 웹3 시대의 무한한 가능성 속에 지금부터 새로운 경험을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식당 운영에 있어 빼놓을 수 없는 일이자 가장 번거로운 일, 바로 설거지입니다. 하지만 높은 인력 비용과 위생관리, 그리고 비효율적인 시간 낭비가 뒤따르게 되기 마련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 모든 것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특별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곳을 찾아왔습니다. 어떤 곳인지 함께 만나보시죠.
저희는 외식 산업의 운영 환경을 분석해 매장별 특성과 흐름에 맞춘 식기 렌탈 세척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입니다. 주방 동선, 피크타임, 매출 구조 등 세부 데이터를 반영해 효율성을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서비스 품질 외에도 업계 동향과 정책 변화를 분석해 매장 운영자가 미래에 대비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들 기업은 외식업 현장의 변화를 세밀하게 읽어내며 매장 운영 전반에 전략적 해법을 제시한다. 표면적인 서비스 제공을 넘어 업계 환경과 제도 변화를 분석해 경영 안정성을 높이고 있다.
저희는 식당에서 가장 많은 시간과 인력을 소모하는 설거지 업무를 식기 렌탈과 전문 세척 서비스로 대체하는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고객은 위생적으로 세척된 식기를 렌탈에 사용하고 사용한 식기는 수거 후 전문 세척 공정을 거쳐 재공급합니다. 이를 통해 주방 내 위생 수준을 일정하게 유지하고 직원들이 더 가치 있는 업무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이들의 서비스는 단순한 세척 대행이 아니라 식기 사용의 전 과정을 관리하는 토탈 솔루션이다. 위생, 비용, 시간을 한 번에 해결하는 구조는 식당 운영자들에게 새로운 선택지를 제공하며 호평받고 있다.
저희 식기 렌탈 서비스는 사용 전후 모든 과정을 저희가 책임지는 구조입니다. 세척 살균된 식기를 정기적으로 공급하고 사용한 식기는 전용 차량으로 회수합니다. 이를 통해 고객은 세척, 보관, 관리 설비 없이도 위생적인 식기를 쓸 수 있습니다. 전문 세척 공정과 포장 방식으로 오염 가능성을 원천 차단하였을 뿐만 아니라 주방 규모나 업종에 상관없이 적용 가능한 범용성을 갖췄습니다.
이들 서비스의 핵심은 식기 사용 전 과정을 외부화하는 데 있다. 설비와 인력이 없어도 위생관리가 가능한 구조는 식당 운영자의 부담을 획기적으로 줄인다. 정기적인 공급, 회수 체계는 운영 효율을 높이고 매장 상황에 맞춘 유연성은 서비스 가치를 키우고 있다.
저희 서비스를 이용하면 설거지와 보관을 위한 인력과 공간이 필요 없습니다. 그만큼 인건비 절감과 주방 공간 효율화가 가능합니다. 이를 통해 초기 식기 구입비와 세척 설비 투자비를 줄여 재정 부담을 완화합니다. 정기 교체로 언제나 깨끗하고 손상 없는 식기를 제공하여 세척 살균 과정이 표준화돼 위생 상태를 항상 일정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들의 서비스는 비용, 공간, 시간 세 가지를 동시에 절감한다. 주방 인력을 핵심 업무에 집중시키고 초기 투자 부담을 없애며 위생 상태를 일정하게 유지하는 효과가 크다. 운영 효율과 품질이 함께 높아지는 구조로 평가받으며 많은 주목을 받고 있다.
저희 경쟁력은 안정성과 지속성에 있습니다. 서비스 이탈률이 5%대에 불과하며 실제 불가피한 사유를 제외하면 3% 미만입니다. 이는 고객이 장기간 만족하여 서비스를 유지한다는 지표입니다. 저희는 전담 운송팀과 세척팀을 운영해 신속성과 품질을 동시에 보장하며 빠른 문제 대응과 사후관리 체계로 신뢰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향후 전국 단위 네트워크를 완성해 더 많은 매장에 서비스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또한 고객 데이터 기반의 맞춤 공급 시스템을 고도화하고 서비스 품질 표준을 업계 전반에 확산시켜 시장 신뢰도를 높일 것입니다. 이를 바탕으로 위생, 효율, 환경을 모두 아우르는 종합 식기 서비스 브랜드로 성장하겠습니다.
위생과 효율을 동시에 잡으며 식기 렌탈 세척 서비스의 새로운 표준을 제시하고 있는 이들 기업. 세심한 관리로 우리나라 외식 산업의 미래를 꾸준히 선도해 나가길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버려지는 폐기물들로 인한 지구오염을 줄이고자 많은 기업들이 발벗고 나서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런 기업들 중 한 곳을 찾아왔는데요. 폐기물도 줄이고 건축자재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며 화제가 되고 있는 이곳을 지금 함께 만나보시죠.
하루에 버려지는 폐기물의 양은 측정할 수 없을 정도로 방대합니다. 이러한 폐기물은 지구오염의 원인이 되어 재앙으로까지 번지고 있습니다. 저희 기업은 폐기물에서 재활용 골재를 선별 후 특별한 공법을 통해 건축과 인테리어 제품으로 재탄생시키는 데 앞장서고 있는 것으로서 폐기물 재활용에 대한 방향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나아가 폐기물 재활용을 통한 경제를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이들 기업은 기능성과 아름다움을 결합해 지속 가능성을 지원하고 있다. 그리고 창의적이고 아이디어가 뛰어난 제품을 제공하면서 고객들로부터 호평과 신뢰를 동시에 받고 있다.
저희 기업은 모든 재료가 순환경제의 일부가 되면서 환경과 디자인 사이에 조화를 이루는 미래를 꿈꾸고 있습니다. 폐기물을 재활용하여 인테리어 소품이나 건축 자재, 가구 등을 다양한 산업에 활용할 수 있는 친환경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업 수행에 있어 저희 기업의 경쟁력이 되고 있는 것이 바로 특허받은 기술입니다. 저희는 폐골재를 이용한 건축 자재 제조 방법에 대한 특허를 획득하여 폐골재 재활용률을 높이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폐골재는 해체된 건축물이나 폐자재, 즉 폐플라스틱, 폐공병, 폐강류, 폐가전 등에서 발생한 골재를 말한다. 재활용이 가능한 자원으로 이들 기업은 이 폐골재를 재활용해 건축자재로 재탄생시켜 환경보호 및 지속가능한 건축의 가치를 창출하고 있다.
저희가 특허받은 기술은 폐골재를 일정한 크기의 알갱이 형태로 파쇄한 후 색상 선별을 거치고 에폭시 혼합물과 일정한 비율로 혼합합니다. 이후 성형틀에 투입하여 진공 압축을 통해 일정한 형상으로 성형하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이러한 특수공법을 통해 고강도 경량형 원자재 구형으로 경쟁력을 높이고 있습니다.
폐기물을 줄이고 천연자원의 사용을 최소화해 환경오염을 방지하는 이들의 특허 기술은 재활용 자체의 컬러와 텍스트를 조합해 독창적인 디자인을 구현한다. 그리고 천연 골재와 비교해 낮은 비용으로 원가 절감을 실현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다.
앞서 소개한 기술 이외에 저희는 저발열 무수축 에폭시 수지 제조 기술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원의 재활용만을 목적으로 하지 않고 이 기술을 바탕으로 건축 자재 및 조형물의 창의적이고 자유로운 디자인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그와 동시에 우수한 내구성과 안정성을 부여하는 데도 기여하는 기술입니다.
성형이 자유자재로 가능하며 다양한 컬러를 적용할 수 있어 고급 리조트나 골프장, 클럽하우스, 명품 매장, 인테리어 등 고급스럽고 독창적인 건축 프로젝트에 다수 참여하기도 했습니다. 이 기술을 활용해 최근 버려지는 조개 껍데기를 재활용한 화분을 제작하여 선보이고 있습니다. 화분뿐만 아니라 건축 자재에도 활용하고 있으며 가구, 인테리어 소품 등 다양하게 활용 가능한 제품입니다.
이들 기업은 보유한 두 가지 기술을 기반으로 레진 테라조 제품을 생산하고 있다. 그리고 레진 공예품, 재활용 제품들을 생산 중에 있다.
저희가 생산하는 레진 테라조 제품은 폐각류를 포함한 폐골재와 폐공병, 폐플라스틱 등 재활용 골재와 고품질의 레진으로 제작하고 있습니다. 무황변, 무발열의 특허받은 공법으로 자유로운 성형을 가능케 하고 또 질감과 컬러를 살려내어 장식대나 싱크대, 테이블 등 아름다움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곡면이나 형태 등 디자인이 자유롭고 자신만의 자유로운 디자인 표현이 가능합니다. 이 밖에 재활용 재료를 놀라운 기능성 예술작품으로 업그레이드 시킨 레진 공예품은 조각 의자부터 장식 조각까지 다양하게 제작하고 있습니다. 또 재활용 제품의 경우 고객이 선택한 자유로운 디자인과 소장 가치가 있는 디자인 조형물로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폐기물로 인한 심각한 위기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위기를 타개해 나가기 위해 앞장서고 있는 저희 기업은 많은 분들에게 폐기물 재활용을 통해 완성된 건축자재와 인테리어 소품 등에 대해 새로운 인식을 심는 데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그리고 국내 폐자원들을 원자재로 가공 생산해 해외로도 수출하며 국가 경제에 이바지하도록 하겠습니다.
폐기물이 끼치는 악영향을 없애고자 앞장서고 있는 이들 기업. 이들의 특허받은 기술로 새로운 생명을 부여받은 다양한 제품들이 하루빨리 더 많은 곳에 적용되길 기대해 보겠습니다.